축구팬 여러분, 큰 화제가 되고 있는 토트넘 홋스퍼와 레스터 시티의 최근 경기를 이야기해볼까요? 토트넘 홋스퍼는 홈에서 열린 경기에서 레스터 시티에 일 이로 패하며 리그 사 연패를 기록했어요. 전반전에 히샤를리송이 선제골을 넣으며 분위기를 끌어올렸지만 후반전 레스터 시티의 두 골로 경기는 뒤집혔어요. 왼쪽 윙어로 선발 출전한 손흥민 선수는 더욱 아쉬운 순간을 연출했는데요. 특히 전반 삼십이 분 왼발 슈팅이 크로스바를 맞고 나가며 관중들의 탄식을 자아냈죠. 요즘 토트넘 홋스퍼는 리그 성적 부진으로 프리미어리그 십오 위에 머물러 강등권과 멀지 않은 상황이에요. 앙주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리더십 아래 부상 복귀 선수들이 어떤 활약을 펼칠지 앞으로의 경기가 정말 중요하겠죠. 반면 레스터 시티는 이 승리로 칠 연패를 끝내며 강등권 탈출에 첫 발을 내디뎠어요. 손흥민 선수는 패배에 크게 실망했다고 인터뷰에서 전했지만 그는 늘 그랬듯 앞으로의 경기를 준비하며 나아갈 거예요. 두 팀 모두 앞으로의 여정에서 어떤 변화를 보여줄지 기대해 봅시다.